안녕하세요, 파로입니다. 오늘은 모티브에서 새로 나온 자칼 어텍 버전을 한번 굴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 프레임. 자, 세공이라 그런지 이게 훅 조절이 좀 힘들더라고요. 자, 샷, 스페어 처리. 두 번째 프레임 굴려주고 1, 3번 제대로 들어갔어요. 세 번째 프레임 샷, 살짝 삐끗했는데 그래도 정확히 들어가서 스트라이크 더블 나왔습니다. 자, 네 번째 프레임 샷, 훅이 들어가서 또 1번을 뚫고 들어가죠. 자, 굴려주고 스페어 처리. 자, 다섯 번째 프레임 샷, 방금 전이랑 완전 똑같아요. 자, 다시 스페어 처리. 둘, 샷, 제대로 들어갔어요. 자, 여섯 번째 프레임 살짝 또 굴려주고 또 훅 꺾이면서 똑같이 1번으로 들어가죠. 자, 다시 스페어 처리 깔끔하게. 자, 일곱 번째 프레임 샷. 아, 1번 살짝 맞았는데 그래도 스트라이크로 다 넘어가네요. 자, 여덟 번째 프레임 샷. 훅 꺾이고, 아, 이거 완전 스플릿 났죠? 자, 마무리로 자, 3핀만 처리해서 오픈. 아홉 번째 프레임 샷, 정확히 들어갔죠? 1, 3번 스트라이크. 자, 10번째 프레임 올려주고 1, 3번 정확하게 샷. 자, 두 번째, 아, 살짝 빗나갔죠? 8핀 처리. 그리고 마무리 스페어 깔끔하게 처리해봅니다. 예, 스트라이크 4번, 스페어 5번, 오픈 1번 났네요. 201점 마무리합니다.